안녕하세요, 하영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말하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중환자실 실습을 하고 나서 중환자실 간호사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했다는 걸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왜 중환자실 간호사가 되고 싶었는지 같이 나눠보면 뭔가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찍었어요. 나중에 실제로 임상에서 어느 부서에 가서 일을 하게 될진 모르지만 이때 기억을 돌이켜보면서 나는 어떤 간호사가 되고 싶었고 그때 왜 중환자실에 가고 싶었고 이런 걸 추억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서 영상으로 남겨보려고 합니다. 제가 최근에 말 많은 소녀라는 유튜브 언니가 있어요. 가전주부를 하시면서 이제 말 많은 소녀라는 부캐로 유튜브를 하시는데, 그 이제 소녀 언니가 되게 일상적인 얘기를 담담하게 풀어나가시면서 그냥 자기가 겪었던 것들, 자기가 느끼는 거 그런 걸 공유해 주시거든요. 근데 그거를 볼 때 진짜 너무 힐링을 많이 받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너무 좋다, 너무 힘이 된다 해서 거의 잘 때도 라디오처럼 틀고 자거든요. 그래서 뭔가 보면서 어, 나도 저 언니처럼 그렇게 말을 하면서 다른 사람한테 조금 힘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문득 들어서 이렇게 시도를 해봤어요. 말하는 거. 제가 말을 잘 하거나 아니면 정말 막 너무 통찰이 커서 여러분들께 막 우와 막 이런 걸 드릴 순 없지만 그래도 저의 작은 지적임 재밌게 들어주세요. 제가 중환자실의 매력을 느끼고 저도 집에 와서 되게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내가 왜 중환자실에 다른 병동도 나가봤음에도 불구하고 왜 중환자실이 제일 매력적으로 느껴졌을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 보니까 제가 평소에 일에 대해서 가지고 있던 저의 가치관에 가장 부합한 곳이 중환자실이었기 때문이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는 사실 어, 그게 잘 안 돼요. 나는 있는 그대로 소중한 사람이다. 나는 존재 자체만으로 음, 가치 있다? 이런 걸 못하거든요. 내가 발전하고 있다, 성장하고 있다 그렇게 느낄 때 저는 저를 더 많이 사랑해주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일을 하면서 내가 나를 가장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공간이 중환자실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닐 수도 있지만 중환자실은 중증도가 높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공부할 양도 엄청 많고 그리고 정말 신경을 늘 곤두서고 있어야 하는 공간인데, 저는 중환자실에 갔을 때 내가 정말 많은 걸 배울 수 있는 공간이다 하는 걸 느꼈어요. 저는 뭔가 배우고 내 안에 뭔가 쌓여가고 그리고 실제로 내가 기술 같은 게 많을 때 제가 유용하다고 느끼고 그게 저를 사랑하는 하나의 어떤 요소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직장도 내가 계속 발전하고 공부할 수 있는 곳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중환자실에 가고 싶었는데 제가 봤던 중환자실은 어떤 공간이었냐면 중환자실에는 다양한 기저질환을 가지신 분들이 많아서 되게 다양한 증상이 나타나고 그리고 약물도 굉장히 많은 약물을 쓰고 그리고 처치도 되게 다양한 처치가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환자분을 파악하기 위해 알아야 하는 지식이 많아야 함은 물론이거니와 내가 환자분들에게 할 수 있는 실제 행동, 술기도 많단 말이죠. 그래서 실제로 그런 걸 하면서 나도 성장할 수 있고 그리고 환자분들의 건강에도 내가 기여한다는 게 되게 가치 있게 느껴졌어요. 어, 그리고 중환자실에는 기계가 정말 많아요. 뭐 씨알알티라고 해서 신장 기능이 망가진 환자분들의 신장 역할을 대신하는 그 기계가 있어요. 그리고 ventilator도 있고 그리고 환자분들이 이제 신체 상태를 시시각각으로 막 너무 변동성? Unstable 하시다고 해야 하나요? 그래서 unstable 하니까 이게 환자분들 피티, patient monitor가 이제 따로 다 달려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중환자실에 딱 처음 들어갔을 때 되게 그 기계음들이 들리고 선생님들이 그 기계를 되게 능수능란하게 다 이렇게 다루시는 그 모습을 봤을 때 막 멋있다 이렇게 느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하나의 이유고 또 마지막으로는 중환자실 실습할 때 선생님을 되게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났어요. 물론 다른 병동에서도 많이 만났지만 케이스를 정하려고 이제 환자 선생님께 여쭤봤어요. 근데 선생님이 아, 이 환자분의 병태 생리부터 쭉 짚어주시면서 히스토리를 다 보고 이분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왔고 지금은 뭐 이런 질환인데 기저질환으로 뭐 이런 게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이런 이런 처치를 하고 있고
봐야 되는 랩 수치는 이런 게 있으며 가서 눈으로 직접 봐야 되는 증상들은 뭐 이런 게 있다. 그래서 우리 지금 오늘 본 랩 검사 결과로는 이런 이런 결과가 있기 때문에 환자분의 증상이 그렇게 많이 호전된 건 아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이런 약물을 쓰고 있고 이런 이런 약물을 이런 이런 이유에서 들어가는 거는.
막 설명을 해주셨어요. 못 알아들었지만 멋있었어요. 아무튼 그래서 병태생리랑 뭐 랩 검사 수치 각각이 의미하는 바와 이런 이런 검사에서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거랑 그리고 환자분이 호전됐을 때 나타나는 증상 랩 수치는 뭐고 consult는 어떤 어떤 게 왜 일어나야, 일어나고 있는지 알려주시고 막 그런 걸 보니까 제가 하고 싶었던 간호사의 모습이었어요. 환자를 이해하고 있어서 환자분의 증상을 호전시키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기여를 하고 있는 그 선생님의 스마트함이 모습이 약간 간호사가 이렇게 멋있고 알찬 직업이구나를 느꼈던 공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중환자실에 가고 싶었어요. 제가 수첩에 그때 적었었어요. 나는 따뜻하고 똑똑한 간호사가 된다. <laughs> 이렇게 오글거리지만 제가 중환자실 실습 끝나고 나는 어떤 모습의 간호사로 일을 하고 싶은가 에 대해서 생각을 했을 때 그렇게 정의가 내려졌습니다. 사실 제가 중환자실에 발령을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이런 생각을 했었었어요. <laughs> 제가 첫 번째로 실습 나갔던 병동 수선생님께서 해주셨던 말씀이 있어요. 병원에 와서 사실 간호학생으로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기 때문에 뭐 재미도 없을 수도 있고 내가 여기서 뭐 하는 거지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다. 너네가 여기서 보내는 일주일 동안 여기 계신 간호사 선생님들을 보면서 어떤 행동은 하고 어떤 행동은 하지 말아야지 롤모델을 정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너희가 간호사로서 어떤 모습으로 나중에 임상에서 일을 할 건지 그 모습을 그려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 말씀이 되게 저는 엄청 이렇게 뇌리에 박혀 있었어요. 그래서 나도 나중에 환자분을 만났을 때 선생님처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간호사가 돼야지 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고 그런 기준들이 조금 명확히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실습 나가셨을 때 나는 나중에 어떤 간호사의 모습으로 일을 할 건지 생각을 해보면서 선생님들의 좋은 모습을 내가 흡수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건 또 다른 교수님께서 해주신 얘기인데 교수님께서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하라고 저희한테 말씀을 하셨어요. 컨퍼런스 시간에. 근데 그때 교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뭔가 간호학과 친구들은 학점이 취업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너무 학과 공부에만 매몰되어 있는 것 같다고 그게 되게 안타까우셨대요. 그래서 사실 간호사 생활을 하면서 정말 다양한 문제 상황을 만날 텐데 그때 결국 그 문제를 헤쳐내고 풀어가고 더 넓은 시야에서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은 더 많은 경험을 한 사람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늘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자기의 영역을 넓혀가는 그런 자기 개발이 필수로 필요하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공부에만 매몰되어 있지 말고 정말 다양한 활동들로 자기 자신의 영역을 넓혀가면서 자기 개발을 꾸준히 해나가는 사람이라면 간호사가 돼서도 어떤 문제 상황을 맞닥뜨렸을 때 새로운 시야를 가지고 해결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문제 해결 능력을 가지는 건 자기 개발에서 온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제가, 저, 제가 정확히 기억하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저도 작년까지는 정말 공부만 했었거든요. 공부가 마치 나의 사명이고 숙명인 양 일어나서 정말 잘 때까지 거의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는 내가 그 시간에 좀 더 다채로운 활동들을 경험해봤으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약간의 그런 후회? 후회까지는 아니고 약간의 아쉬움? 그래서 지금은 공부하는 것도 물론 너무 중요하지만 공부를 하되 나, 내가 스스로 다양한 걸 해보면서 조금 저를 더 이렇게 우아우아 이렇게 <laughs> 제가 좀 더 넓어질 수 있는 건 뭘까 많이 고민을 하고 있어요. 음, 재미없으셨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긴 얘기 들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아, 요즘 날씨가 정말 미쳤는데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 행복하세요.